안녕하세요. 주식 트레이너 주트입니다. 2025년 1월 3일 금요일 한국 증시 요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441포인트로 1.79%가 올랐습니다. 개인은 6,976원 혼자 매도를 했으며 외국인과 기관은 쌍끌이 매수를 했습니다. 코스닥은 705포인트로 마감을 했으며 2.79%가 올랐고 개인 혼자 팔았고 외국인과 기관은 쌍끌이 매수를 해서 오늘은 크게 코스피와 코스닥이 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미국 달러 같은 경우에는 1471원으로 마감이 되었고 0.01%가 내렸습니다. 일본 엔화는 935.26원으로 0.08%가 올랐으며 유가 WTI 같은 경우에는 73.18로 마무리되었고 0.07%가 오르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에 크게 보면 삼성전자가 1.87% 올랐고 하이닉스가 6.25%, LG에너지솔루션 2.89%가 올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포스코 퓨처엠 6% 올랐고 LG화학 4%, SK이노베이션 7.21% 이렇게 보시면 오늘은 코스피에서 2차전지 그리고 반도체가 주도적으로 많이 올랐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레미, 에코프로가 각각 7%, 10%가 올랐으며 그 다음에 HLB 3%, 레인보우 로보틱스 10%, 이오테크닉스 10.76%, 그리고 엔케미 3%, 리노공업이 5% 이렇게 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코스닥에서도 마찬가지로 2차 전지와 그리고 반도체가 이 상승세를 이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외국인이 많이 산 종목입니다. 한화에어로, HD 현대일렉트릭, 기아, LS일렉트릭 이렇게 쭉 많이 샀는데 여기에서 외국인은 오늘은 딱히 이 반도체와 2차 전지에서 먹은 게 없어 보여요. 왜냐하면 여기서 크게 오른 종목이 없으니까. 자, 다음으로 기관입니다. 기관 같은 경우에는 선물 인버스를 샀고 일렉트릭 샀고 현대글로비스 샀는데 이 밑에 보시면 한미 반도체를 산 게 보이죠. 오른 상승폭도 큽니다. 7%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뭐다? 기관과 외국인이 오늘 산 종목 중에서도 역시 이 반도체와 2차전지 종목이 많이 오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늘 상수 테마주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1등이 2차전지라 되어 있고 2등이 일본 수출 규제라 되어 있는데 여기에 반도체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테마 섹터에서 보셔도 2차 전지와 반도체가 주로 상승을 많이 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특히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전체 139종목 중에서 125종목이 상승을 했고 하락한 종목은 11종목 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인기 종목을 한번 봐드릴게요. 자, 1등 삼성전자, 2등 레인보우 로보틱스, 3등 현대차, 4등 SK하이닉스, 5등 알테오젠, 6등 HLB 쭉쭉쭉 나가는데, 여기서 보시면 수익률 높은 걸 시가총액 중에서 수익률 높은 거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는 어저께 로봇주가 계속해서 이어서 상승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하이닉스 시가총액이 높죠. 얘 같은 경우에 오늘 6.25%가 올랐습니다. 알테오젠 바이오주 6% 올랐고, 그 다음에 DS 단석, 얘는 약간 테마가 있죠. 에너지 쪽으로 19%, 그리고 에코프로 10%, 한국첨단소재 29%, 이거는 테마주니까 제껴놓고, 자, 그러면 오늘은 뭐다? 로봇주는 시가총액이 작으니까 제껴놓고 하이닉스, 알테오젠, 에코프로 요 세 가지가 오늘 가장 인기가 많았다. 하지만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주기 때문에 바이오주는 한 종목이 올라간다고 다 올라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도체와 2차전지는 얘들은 이 종목들이 업종이 같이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2차전지와 반도체가 주 메인이었고 주인공이었다. 근데 여러분들 2차전지는 많이 아시잖아요. 워낙 개인들이 많이 사시기도 하고, 그런데 반도체는 워낙 업종이 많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큰 종목들만 알지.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이번 참에 반도체 업종, 그러니까 반도체 종목을 싹 다 가져왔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제일 대표적인 거 반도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소재, 뭐 솔브레인, 한솔케미칼 쭉쭉 있고, 그 다음에 부품주, 리노공업, ISC 쭉 있습니다. 요거 한번 여러분들이 그 캡처를 해가지고 이 종목들, 여기에 나온 종목들 전부 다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요. 그러면 요렇게 반도체가 올라갈 때 아직 못 치고 올라간 종목 중에서 괜찮은 종목들이 있거든요. 재무제표도 좋고 또 다른 대기업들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아직 주가가 안 올라갔다. 그럼 그러한 종목들 사놓고 기다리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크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 못 샀다고 해서 크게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자, 반도체 종목 더 있습니다.
자, 이건 장비주입니다. 보시면 원익 IPS도 있고 유진테크도 있고 주성 엔지니어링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쭉 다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스샷 해가지고, 그러니까 캡처 해가지고 한 개 한 개 다 검색해 보세요. 이거 다 검색해 보는 거 해봤자 한두 시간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한두 시간 투자해서 반도체 주를 다 알 수 있으면 우리 한국의 그 시가총액이 제일 큰 게들이 다 반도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에 분명히 크게 수익을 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파운드리는 한 개밖에 없으니까 DS 단석, DB 하이텍. 요즘 제가 DS 단석에 관심이 많아서 DB 하이텍이고, 그 다음에 DSP, 팹리스, OSAT, 시설, 이렇게 쭉쭉쭉 캡처해서 한 개 한 개 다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자, 그 다음으로 웨이퍼, 중고장비, 자동화 부품, 칩 유통, 후공정 소재, 전기전자. 요게 아마 마지막일 겁니다. 요까지만 다 보셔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반도체에 대해선, 한국 반도체에 대해서는 충분히 다 살펴봤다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래도 나는 이거 다 살펴볼 능력도 없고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가져왔습니다. 반도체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전공정과 후공정이 대부분이거든요. 물론 장비주도 있지만 장비주는 여기서 좀 제외해 놓고, 장비주도 여기서 전공정에 포함이 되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자, 유진테크, 주성 엔지니어링, 원익 IPS, 오로스 테크놀로지, 그리고 후공정에는 ISC, 프로텍. 적어도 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다 한번 검색을 해서 찾아보셔야 됩니다. 위에 있거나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으로 나 그래도 많이 알려지지 않은 종목 나 갖고 싶다. 나는 정말 특이한 종목, 많이 안 알려줬고 난 10배거 10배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종목. 하지만 잘못 투자했을 땐 손해보는 것도 감내를 하겠다. 이러하신 분들은 여기 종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STI. 이 같은 종목에는 EUV 포드 클리너 장비 첫 수주, 그리고 독자적 기술, 참 테마적으로 좋아하는 주식들이죠. 첫 수주와 독자적 기술, EUV 장비. 얘가 STI고, 자, 그 다음에 리벨리온. 리벨리온 요 반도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정말 한국에서 손꼽히는 회사죠. 상장은 안 돼 있습니다. 비상장 회사입니다. 이 리벨리온 회사와 지금 이 이노뎁, 얘들이 지금 MOU를 체결해가지고 뭔가를 하고 있다. 이 이노뎁은 지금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두 종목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모든 반도체 종목을 다 살펴보면 제일 좋은데 못 살펴보신 분들은 앞서 설명드린 전공정과 후공정 적어도 그 종목들은 살펴보시되 나 정말 특이한 종목, 잘 모르는 종목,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종목도 괜찮을 거라 생각해서 가져왔습니다. 다음에 요 기회가 되면 제가 요 반도체 종목 싹 다 하기에는 너무 많겠죠. 한 몇십 분? 아니, 1시간 이상 걸릴 테니까. 어쨌든 반도체에서 좀 괜찮은 종목들만 한번 추려가지고 전체 다 다루는 컨텐츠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 뉴스 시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식 트레이너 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